우리 하음이 얘기를 잠깐 합니다. 우리 이 아이를 낳았을 때 이 아이가 뇌병변으로 나오지 않았겠습니까? 온 사지가 이제 구부러진다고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? 저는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. 저한테서 이해가 안 되는 하나님. 그런데 하나님이 요한복음 21장을 보게 됐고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왜 주님 그렇게 묻습니까? 힘들었을 때 그 예수님이 사랑하냐고 묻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제가 꼭 집에 와서 했던 모습이었던 거예요. 제가 뇌병병으로 태어난 아이를, 말하지 못하는 아이를 쳐다볼 때마다 가슴이 찢어질 정도로 아팠고, 그래서 이 아이를 들고 했던 얘기가 있잖아요. 말하지 못하는 뇌병병 되고 뇌성마비 되고 온몸 불구가 되는 아이를, 큰 병원 가도 얘는 100% 그렇다, 이런 아이를 보면서 제가 했던 얘기 여러분도 알잖아요. 말하지 못하는 애한테 하음아, 2, 3개월 된 애가 뭔 얘기해? 눈만 마주쳐. 하음아, 하음아, 응? 아빠가 사랑해. 응? 응? 얼마큼 사랑해? 응? 아빠 얼마큼 사랑해? 어이구, 아빠 얼마큼 사랑해? 아빠 얼마큼 사랑해? 이거 한번 물었잖아요. 예수님이 베드로 찾아와갖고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냐? 이 질문이 아니라는 거야. 이미 베드로는 무너져갖고 처녀성까지 무너져갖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격도 없는 사람이잖아요. 그런데 그 묻는 게 아니라 네가 나 사랑하느냐는 거 묻는 게 아니라 베드로가 와가 예수님이 와갖고 베드로한테, 말 못하는 베드로한테 베드로야 내가 너 사랑한다. 그래도 널 사랑한다. 이 아버지 심정이 여기 들어가 있는 그 정도까지 우리를 아시는 분. 베드로가 그거 깨닫고 너무너무 감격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썼던 게 베드로후서 1장이에요. 그가 너를 아는 그 알므로 풍성함으로 일어나라. 그가 너를 알고 있다. 부유하다는 게 그런 거더라. 부유하다는 게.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죄성이 있어서 처녀가 아니고 넘어져 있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부유하시도다. 이 부유하심으로 우리 안에 있다. 그러니 우리가 이 부유하심에서 어떻게 살겠느냐. 꽁꽁 울었어요. 부유하심은 보여지는 건 단지 그게 아니라 풍성함이 그런 부유하심이었구나. 그렇다면 저는 할 말이 있어요. 하나님, 저 감사해요. 하나님이 심지 않고 거두지 않았다고 그것만 액면만 보지 않고 이 한자 전체로 영어로 감사하고 부유함을 제가 압니다. 이거만큼은 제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는 하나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아요. 저 하나님.